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작은 광부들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이제 게임 찾다가 발견한 게임인데 미리 말하는데 지금 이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 아직 게임 시작은 안 했지만 이 게임은 아마 검색으로 찾을 수는 없을 겁니다. 저도 조금 이제 힘들게 찾았는데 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링크 남겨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를 적어 놓을게요. 그걸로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처음에 게임을 키면은 이제 엄청난 노래소리와 이 광부, 쬐끄만 녀석이 이제 광부예요. 이거 뭐죠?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 눌러주면 보너스 돈 그냥 받아 일단. 오케이, 받았다. 여기 보시면 왼쪽 위에 돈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8,005원 있죠? 그리고 이 쬐끄만 광부 녀석이 뭔가 이렇게 날리면서 이 돌을 이렇게 부시고 있는데 이게 부셔지면 이제 이런 광석 같은 게 나와요. 요거를 이제 띡 하고 먹으면은 돈이 늘어나는 겁니다. 간단한 게임이죠. 업그레이드를 좀 해봐야겠군. 여기 밑에 상점에 들어가면은, 상점에 들어가니까 갑분싸가 되네요. 갑자기 브금이 안 들린다. 뭐 일꾼 추가, 공격 파워, 공격 속도, 광물 레벨, 광물 추가 뭐 등등 있는데 일단은 돈이 8,000원이나 있으니까 일꾼 추가 조금 해주자. 뭐야, 잠깐만 눌러도 드르르르르 하면서 막 올라가네. 그 다음에 공격 파워를 조금 요렇게 올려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광물 추가도 좀 해줍시다. 뭐 잠깐 눌렀는데 드르르륵 올라가. 이거 왜 이래. 자, 일단은 대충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와, 여기 보시면 이제 광부가 많아졌어요. 이제 이런 식으로 돈을 버는 것 같은데 광물 같은 거를 이제 엄청나게 많이 캐면서 돈이 점점 빨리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따 또 버는 돈으로 엄청나게 또 업그레이드 해야겠죠? 일단은 게임은 나쁘지 않아요. 제가 사실 이 게임을 어떻게 받았냐면은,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 이제 모바일 게임을 올리기 전에 이제 그때는 저 혼자 모바일 게임을 즐겨 했거든요. 노가다게임 같은 거를. 이제 그때 이것저것 받아보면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게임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옛날에 했었던 게임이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한번 받아봤는데 다운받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뭐 일단 그렇고 일단은 벌써 1,700원이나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이걸로다가 그냥 또 바로 또 업그레이드 해줘야죠. 일단은 광물 레벨 한번 올려줘야겠다. 그 다음에 일꾼 추가해주고 공격 속도도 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이 이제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고 나중에 가면은 진짜 난리 납니다. 그냥.
웬만하면 오늘 거기까지 키워보고 싶은데 가능할지는 모르겠다. 이 게임은 이제 초반에만 힘들지 나중에 가면은 그냥 난리 납니다. 아, 근데 이 게임 오랜만에 해서 어떻게 하는지 다 까먹었는데 지금 대충 해보니까 공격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 무슨 광부 여러 명이서 광물 하나 캐는데 엄청나게 많이 때려야 돼요, 여러 명이서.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일단은 공격력을 조금 올려줘야 될 것 같다. 2,000원까지만 모으고 바로다가 그냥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다. 근데 갑자기 이렇게 광물을 캐고 있으니까 뒷산에서 보석 캐기가 <laughs> 생각나네요. 저의 뒷산에서 보석 캐기는 전부 다 초기화됐습니다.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 돼도 뒷산에서 보석 캐기 못해요. 이제 <laughs> 다 초기화됐어. 망했다. 자, 우선은 좀 키우고 와볼게요. 와, 근데 이 게임 지금 보니까 도움말을 한번 봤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일반 광부 50명을 모으면은 50명을 소모하고 전설적인 광부 2명을 얻는데요. 근데 중요한 건 전설적인 그 광부를 10명 모으면 10명을 소모하고 광산의 주인 광부를 얻는다고 합니다. 뭐 여우상점 요런 것도 있는데 도박이 있네. 도박? 도박은 뭐 하는 거죠? 5,000원 내고 도박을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일단은 도박을 해보고 싶기도 하고 뭔지 궁금하네 저거. 결론은 뭐냐면은 일단은 일반 광부를 50명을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전설적인 광부가 왠지 모르게 엄청나게 좋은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이 게임 몇 년 전에 해가지고 다 까먹었기 때문에 <laughs> 그 당시 어떻게 게임을 했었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일단은 빠르게 5,000원 모아봐서 도박 한번 해볼게요. 왠지 모르게 도박하면은 거기서 이제 딱 성공해갖고 이제 게임 딱딱딱딱 이제 나갈 것 같은데 빠르게 5,000원 모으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5,000원 모으고 왔고 바로 그냥 도박 한번 해봅시다. 이거 진짜 제발 잘 됐으면 좋겠는데 지금 5,000원 모으기도 힘듭니다. <laughs> 자, 바로 한번 가봅시다. 여우상점에서 도박 D등급은 뭐지? 아, 만원짜리구나. 제발 도박 2등급. 뭐야? 우와! 8,000! 와, 이거 대박이야! 잠깐만, 여기서 더하면은 안돼, 안돼, 안돼. 진짜 이런 거는 땄을 때 그만해야 된다고. 아니야, 지금 8,000원 얻었으니까 3,000원만 쓰고, 오케이, 3,000원 썼고, 이제 여기서 또 도박하는 거죠, 요걸로. 끝! 아, 그냥 8,000원 다 쓸걸. 아, <laughs> 아이, 망했어. 아이, 아, 돈 괜히 괜히 했다. 이거 진짜 도박은 하면 안 되는 건데. 아, 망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키우고 있는데 광부들도 조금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10,000원이나 생겼는데 이걸로 뭐 할 거냐면은 바로 또 도박 한번 갑니다. 아, 근데 진짜 요번에 도박 성공 못한다. 바로 그냥 접습니다. 다시는 도박 안 합니다. 아까는 도박 2등급으로 했는데 요번엔 D등급. 도박 10,000원짜리 D등급으로 합니다. 자, 바로 갑시다. 제발!
와! 대박이야! 이거 땄으면은 바로 빼야 돼 그냥. 오케이, 더 이상은 안 해. 이걸로 바로 일꾼 추가하고. 와, 이거 대박이다. 1,500원. 오케이. 와, 난리 났다 이거 진짜. 오! 이따가 돈 모으면은 도박 한번 더 해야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 19,500원은 진짜, 와, 이거 대박 아니야 진짜로? 와, 일단은 광부들이 엄청나게 많아져가지고 광부 캐는 속도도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그쵸? 와, 지금 광물 캐는 속도가 그냥 엄청나게 빨라져서 광물 수급하기 바쁜데, 아, 이러면은 도박도 하고 싶어지는데 일단은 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도박을 참는다고 했는데 저는 참지 못하겠습니다. 2만원이나 모았거든요? 자, 이 2만원 바로 도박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박 C등급은 25,000원이구나. 그러면은 만원짜리 두 개 할게요. 이거 두 번 해서 둘 중에 하나는 성공할 거 아니야. 자, 바로 갑니다. 이거 진짜 과연! 오케이! 자, 한 번 더. 끝! 와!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바로 그냥 25,000원으로 올려. 아니야, 이거 다음 거 얼마지? 5만원이네. 자, 3만원. 아니, 25,000원. 바로! 너희 5,000원짜리! <clears throat> 아, 진짜 도박 다시는 안 합니다. <laughs> 아, 진짜로. 아, 진짜 마지막으로 할게요. 지금 5,000원 생겼는데, 아, 진짜 이거 실패한다. 아, 진짜 그만할게요. 진짜 도박 안 합니다. 자, 와! 자, 요걸로 이제, 오케이. 자, 만원짜리. 괜찮아. 9,000원 남았어. 요걸로 이제 요거 딱 성공해갖고, 와, 2만원 생겼지. 요걸로 이제 조금 돈을 더 벌어. 24,000원인데, 요걸로 이제 좀만 돈 더 벌어가지고 바로 25,000원짜리 질러버린다 그냥. 아니, 이건 어째 게임보다 도박이 더 재밌어 그냥. 오케이, 25,000원 생겼고 요걸로 이제 바로 도박 C등급 갑니다. 자, 간다. 깨. 재밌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은 5,000원짜리로 일단 도박을 시작해야 돼요. 5,000원은 생각보다 금방 모아가지고, 오케이, 5,000원 모았고, 이걸로 이제 바로 상점 <laughs> 들어가서 그냥 도박! 오케이! 6,000원 당첨 좋았고, 요걸로 이제 또 바로 만원이면 또 만원짜리 바로. 아, 아까 34,000원 벌었을 때 그냥 거기서 업그레이드 할걸. 아, 괜히 욕심 부려가지고. 아, 이래서 도박이 안 좋은데 지금 5,000원 또 생겼거든요? <laughs> 자, 바로 가겠습니다. 5,000원! 가자! 그렇지!
10,000원 당첨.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것까지 성공해야 돼 솔직히. 자, 바로. 괜찮아요. 5,000원은 금방 모으기 때문에. 오케이, 좋았습니다. 아, 이거 어느새 게임하는 건 <laughs> 집중이 안 되고 도박하는 것만 집중이 되네. 아, 진짜 후회된다. 아까 34,000원에서 멈출걸 그냥. 아, 그 욕심 괜히 부렸습니다 진짜. 요번에는 10,000원 모아서 도박해야겠다. 한꺼번에 5,000원짜리 두 개 질러야지. 오케이, 10,000원 모았고 바로 갑니다. 요번에 5,000원짜리 두 번 질러야겠다. 제발 성공하나요? 오! 8,000원 당첨. 잠깐만, 아니야, 이거 두 번 또 질러. 다음 기회에. 오케이, 돈 또 있어. 오케이, 좋았어. 돈 벌러 또 나오자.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도박에 다 지른 돈으로 <laughs> 지금 벌써 광부 50명 채웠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근데 계속 도박을 하게 되네. 아, 진짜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지금 10,000원 모아서 지르면은 그거 실패한다. 진짜 다시는 도박 안 하겠습니다. 진짜로다가. 자, 우선은 10,000원 모으고 올게요. 오케이, 10,000원 모았고 진짜 이거 10,000원짜리 도박 실패하면은 다시는 여기서 도박 안 하겠습니다. 진짜. 자, 바로 갑니다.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합니다. 아, 지금 10,000원 생겼는데 <laughs> 이거 또 하고 싶네. 아, 이거 진짜 도박 중독됐어 이거. 와, 큰일 났습니다. 지금 당장 이 게임을 그만둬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이거 도박 중독됐어. 돈이 생기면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지 않아. 그냥 도박에 지르고 싶어. 와, 이거 망했습니다. 누가 도대체 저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까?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아까 뽑기가 있었죠. 10,000원짜리 뽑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어차피 돈도 있겠다. 도박에 지르는 것보다 랜덤 상자를 한번 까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설마 꽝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자, 일단 20,000원 모았고 요걸로 이제 랜덤 상자 한번 까볼게요. 랜덤 상자 과연 뭐가, 어? 아, 뭐야, <laughs> 여기서도 돈 나와? 아, 진짜 이러지 말라니까. 아, 랜덤 상자! 아, 뭐야, 이럴 거면 그냥 도박을 지르지. 아이, 뭐야, 랜덤 상자 도박 아니야 이거? 어이, 에라이 모르겠다. 가자! 깨라지! 원상 복구. 와, 요걸로 이제 다시 랜덤 상자. 아, 이게 분명히 막 광부 같은 거 나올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렇거든요. 일단 20,000원 생겼으니까 한번 또 해볼게. 오! 보석 광부 당첨! 뭐야? 보석 광부 어디 가서, 이 파란 색깔 광부 녀석 보이나요? 지금 이제 같이 보석을 캐고 있는데, 와, 요 녀석은 뭐 하는 녀석이냐? 와, 이 광부 녀석이 같이 이제 캐주고 있는데 왠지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돈을 엄청나게 빨리 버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저 녀석 때문에. 에? 그런 거 맞는 거 같은데? 잠깐만, 지금 돈이 25,000원이 순식간에 생겼어요.
3만원 순식간에 생겼고, 와, 저거 보석광부 하나 추가됐는데 잠깐만요. 저거 보석광부 능력이 뭔데? 보석광부는 광물을 파괴할 수 없다. 하지만 광물을 때릴 때마다 보석을 생산한다. 아, 근데 그 보석이 엄청나게 비싼 보석인가 보네. 돈을 저렇게 빨리 버는 거 보면은. 그러면은 지금 돈이 35,000원 있거든요. 요걸로 25,000원짜리 가자! 만원짜리 가자. 그렇지. 자, 요걸로 이제 랜덤 상자 또 뽑을게요. 제발 광부 나와라, 광부. 산타 광부 당첨. 이거는 뭐야? 산타 광부. 작은 광부보다 2배 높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다. 공격 속도는 작은 광부의 공격 속도와 공유한다. 작은 광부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일반 광부를 말하는 건데, 그 광부의 이제 공격력의 2배라고 합니다. 와, 이거 잠깐만, 이게 랜덤 뽑기가 중요했었네. 아, 그러면 이제 돈을 벌면은 도박 말고 차라리 그냥 랜덤 뽑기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best of best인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보석 광부가 상당히 좋아요. 보시면 이제 돈이 엄청나게 빨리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다 보석 광부 때문인데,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돈이 지금 3만원은 그냥 벌어. 순식간이야 이제. 지금 보석광부 하나 때문에. 와, 지금 4만원 생겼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뭐 하냐면은 바로 도박 갑니다. <laughs> 25,000원짜리. 아니다. 아, 진짜 이거 5만원짜리 실패하잖아요. 아, 진짜 도박 그만합니다. 이거 진짜. 자, 바로 갑니다. 가자. 와! 8만원! 잠깐만, 일단은 여기서 그만둬. 요걸로 랜덤 상자 다 뽑아봅시다. 다음 기회. 오케이, 좋았어. 군인 광부. 자, 일단 계속 뽑을게요. 광대 광부. 오케이. 자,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산타 광부. 아, 보석 광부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발. 광대 광부. 다음 기회에. 오케이, 돈 얻고. 와, 지금 광석 캐는 거 보면은 엄청나게 이제 뭐랄까, 그냥 빨리 캐요. 대박이야. 그냥 말이 필요 없어. 와, 이거 이제부터 대박이네. 그냥 10,000원은 순식간에 벌어요. 와, 이거 대박인데? 아, 진짜 보석 광부가 너무 좋네. 이게 돈을 너무 빨리 가져다 주기 때문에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 혼자 좀 키워보고 와볼게요. 자, 이제 엄청나게 키워놨는데 보시면은 이거 그냥 광물 수집하는데 바빠요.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돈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10만원은 그냥 벌어요. 이제 도박할 필요가 없어.
이거 진짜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은 이제 뭐 거의 다 키웠다라고 이제 봐도 되는데, 이제 거의 모든 광부가 다 있습니다. 하나만 빼고. 제가 지금 없는 광부가 뭐냐면은 여기 맨 마지막에 보시면은 광산의 주인이라고 있습니다. 어떤 광부보다 좋은 광부입니다. 희귀 광부를 모두 모으시면 2명을 얻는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희귀 광부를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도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지금 어떻게 얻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랜덤 상자를 계속 뽑아야 되나? 일단 랜덤 상자 계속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뭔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일정 확률로 나오는 건가 설마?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 돈 쓰는 것도 일이에요. 지금 68만원, 7만원 이렇게 있는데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만원씩 들기 때문에 와, 이거 진짜 몇 번을 돌릴 수가 있는 거야? 이거는 진짜 와우. 아, 이게 뭔가요? 희귀광부 50명을 희생하여 광산의 주인 2 두 마리 나왔습니다. 어? 뭐야? 와, 광산의 주인? 잠깐만, 광산의 주인이면은 끝났다. 모든 광부를 손에 넣었습니다. 지금 이제 가만히 보시면은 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광부가 있는데 아마 그게 이제 최종 그거인 것 같습니다. 와, 드디어 얻었다. 어이구, 내가 진짜 저거 얻으려고 진짜 얼마나 고생을 했냐 이거. 마스터했다. 일단은 모든 광부를 다 얻어버렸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마스터했죠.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죠? 모든 거를 이제 다 마스터를 해버린 것 같습니다. 어이구, 뭐 지직 소리가 나냐 그냥. 자, 뭐 일단 그렇고 작은 광부들이라는 이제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도박 중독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나중에 가면은 진짜 도박 필요 없네. 제가 지금 이거 해보니까 그냥 만원 모아서 보석 광부 하나 뽑는 게 그게 진짜 개이득입니다. 뭐 일단 그렇고 비비엄.